안녕하십니까. 최근 비상계엄 이후에 우리나라가 단순히 우경화의 문제가 아닌 극우주의자들에 의해서 파시스트 상태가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안타깝게도 전한길, 전광훈 이런 어떻게 보면 먼저 다른 사람을 가리키고 지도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주도하고 있다는 면에서 상당히 급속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다라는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공동체의 유지와 공멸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를 좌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자, 전한길, 전광훈 같은 이런 파시스타들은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 보수 세력을 극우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폭력 이런 것들 당연시 여깁니다. 사법부의 부정, 헌재의 부정 이런 것들을 너무 당연시해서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우리가 헌재와 대법원을 이렇게 부정한 적이 있었는지, 응? 정말 고민할 정도로 지금 이런 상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를 멈추지 않는다라면 1930년, 40년대의 독일, 우리가 1980년 전두환 시대로 다시 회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동안 1987년 이후에 우리가 땀 흘려서 이루었던 민주주의 시스템을 부정하는 이런 안타까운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를 묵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30년 가까이 헌법을 강의하면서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발전되어가는 과정, 우리나라의 기본적 인권이 확산되는 과정을 제가 강의하고 가르쳤는데 이제는 그게 역행되는 과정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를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과연 전한길이라든지 전광훈이라든지 윤석열의 행태가 파시스트에 해당하는지, 이 사람들이 파시즘을 추종하고 있는지를 한번 객관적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자연과학에 비해서 우리가 사회과학이 객관성을 확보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건 저도 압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우리가 합의할 수 있는 정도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에서 제가 한번 그 챗GPT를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파시즘을 선호하고 있는지를 한번 같이 찾아보고 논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광훈이라든지 전한길, 그 다음에 윤석열이 파시스트인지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파시즘 정의와 출처를 밝혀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파시즘은 어쩌고 나오죠? 국가 전체주의다 이런 게 나오고, 권위주의 지도 숭배한다 이런 얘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중요한 건 아니니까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파시스트인지를 판별할 수 있는 기준표를 만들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100점 만점이죠? 그래서 10가지 항목이 지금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뭐라고 했죠? 70점 이상은 전형적인 파시스트 경향이 강하다. 50에서 69점이면 일부 요소가 있으나 전체적으로 권위적 성향이 더 두드러진다. 30에서 49면 파시즘으로 단정이 어렵다. 30점 미만이면 오히려 민주주의 성향이 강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2.3 계엄 기사, KBS 보도기사입니다. 포고령 제1호를 보고 윤석열의 파시스트인지를 판단해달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KBS 기사가 쭉 나옵니다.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KBS 뉴스 김민철입니다. 포고령 1호죠? 쭉 우리가 알고 있는 포고령 1호 두 가지를 넣어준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은 제공된 12.3 비상계엄 기사 포고령 1호의 내용을 바탕으로 윤석열에 대한 평가이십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100점 만점 10가지인데 지금 83점입니다. 총점 83 매우 높은 점수로 기사와 포고령에 나타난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과 조치에는 파시스트 요소가 매우 강하게 내재되어 있다. 그래서 정적 반대 세력의 탄압, 법치주의 경시, 언론 표현의 제한, 폭력 선동 등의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 이는 민주적 질서를 해치는 권위적 통치 방식을 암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자꾸 전한길이 강사임내 하면서 이 세상을 속이고 있습니다. 이자의 발언을 검색해서 파시스트 기준의 표에 따라서 평가해달라겠죠? 16초 동안 어쩌고저쩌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참가해보니까 특히 뭘 봤다고 그랬어요? 2025년 대구 세이브 코리아라고 행사 있었죠? 2월 8일 날 있었나? 응? 공개 발언을 바탕으로 평가 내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쭉 각 항목당 6점, 9점, 9점, 10점, 8점, 4점, 9점, 7점, 9점, 3점, 76점입니다. 총점 76점은 전한길 선생의 최근 발언이 파시스트적 성향의 요소를 강하게 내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랬죠? 특히 헌재 야당을 반국가세로 규정하고 탄핵 결정, 국민혁명 이런 것 때문에 위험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평가를 좀 더 구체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강한 지도자 숭배 6점, 신격화 정도는 아니다. 윤석열의 신격화 정도는 아니고 6점이다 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정적 반대세력 탄압, 헌재 재판관을 좌파성으로 규정하고 만약 탄핵 결정이 내려지면 제2 을사오적이 될 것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반대 세력을 악마하고 있다. 이는 단순 비판을 넘어 반대 집단에 대한 강력한 탄압 및 배제 논리를 내포하고 있어서 매우 높은 점수를 받았다. 법치주의 경시다.
헌재와 사법권의 결정을 국민 뜻에 반하는 행위로 규정하며 법적 절차보다 국민의 감정과 혁명한 비상조치를 우선시하는 입장을 드러냅니다. 이는 법치주의 원칙을 근본적으로 부정하고 있다. 폭력 선동 및 사용. 자, 폭력 정서가 직접적으로 선동되는 만큼 최대 점수에 가깝게 평가됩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봐도 전한길이 폭력을 선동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국가주의와 민족주의 강조, 그 다음에 언론 표현의 자유 제한 4점, 뭐 직접 권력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전한길이가 4점밖에 안 나온 것 같고, 대중선동 및 동원, 구호혁명, 뭐 예고, 여기에 모이는 국민의 목소리를 드러나는 표현으로 대중의 정서를 장악하고 집회를 통한 직접 행동을 유도하는 선동적 언사가 두드러진다. 반지성주의, 전문가, 제도적 검증 대신 대중의 목소리만 강조하여 합리적 토론이나 비판적 사고를 배제한다. 음모론, 헌재, 야당 등의 내란이나 국가전복의 음모의 주체로 규정하고 이를 통해 체제전복의 음모론을 전개하는 모습은 민주 근간을 부정하는 극단적 사고로 평가된다. 그 다음에 경제사회 통제 강화는 별로 없겠죠. 국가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74점이다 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반민주적 세력으로 봐야겠죠. 강한 파시스트적 요소를 내포하고 있다. 민주주의 질서를 해칠 위험이 크다. 저 전광훈의 발언도 한번 평가해달라는 게 심각합니다. 전광훈은 더 심각해요. 보면 뭐 쭉 나오죠. 지금 항목당 8점, 강한 지도자 숭배, 전광훈 목사, 극단적 민족 종교 우월주의, 그럴 것 같죠. 반대견 탄압 및 언론 사법 경시, 폭력 선동 및 사용. 유명한 얘기 있죠. 전광훈이 한 말 잘 찾아냈네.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같은 발언은 물리적 충돌이나 폭력적 대응을 암시한다. 국가적 민족주의 강조, 그 다음에 언론 표현의 자유 제한, 대중선동 및 선동, 반지성주의, 음모론, 경제사회 통제 강화 90점, 100점 만점이. 전광훈의 목사의 발언 총 90점으로 거의 모든 항목에서 파시스트 요소가 극단적으로 평가된다. 그러면 좀, 아니, 뭐, 전광훈이라든지 전한길, 윤석열만 넣어서 그런 거 아니냐? 민주당도 한번 넣어봐라, 이재명도. 이재명도 파시즘 지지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제가 한번 생각해서 넣어봤어요. 어떻게 되나? 자, 봐보세요. 민주당 이재명이 주도한 탄핵소추나 예산 삭감 등 최근 발언을 고려하여 파시스트 기준표에 따라 평가를 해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최근 민주당 발언과 행태 등을 해서 를 기준으로 파시스트 성향 판단 기준표를 기준으로 평가를 이시다 라겠죠. 그런데 점수가 항목마다 별로 없어요. 2점, 2점, 1점, 0점, 3점, 3점, 1점, 2점, 1점 이래가지고 총 15점입니다. 총점 15점은 민주당이 이재명 주도로 추진한 탄핵소추 예산 삭감 관련 발언이나 조치가 파시스트 성향과 거리가 멀며 오히려 헌법과 법률에 근거한 정당한 견제 감시 체계 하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있음을 나타냅니다.
극단적 권위주의, 폭력 선동 등이 전형적인 특징이 거의 없음을 보여주며 일부 대중동이나 국가적 표현은 정책 경쟁에 나타날 수 있는 정상적인 현상으로 평가됩니다. 그렇죠? 이거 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주의 관점에서 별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 겨우 15점밖에 안 받았어요. 그러나 지금 전광훈 몇 점이었죠? 90점. 아, 끔찍하죠. 그 다음에 전한길 몇 점이죠? 전한길 14점. 자, 윤석열은 몇 점이었죠? 윤석열은 76. 66점 전한길이네. 83점. 자, 이걸 보세요. 음? 상당히 이런 전한길, 전광훈, 윤석열의 행태가 파시스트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그죠? 인정할 만하죠. 자, 일단 이번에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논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